자, 삼십이 번 이제 지수함수 그 다음에 로그함수인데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는 지수함수고요. 얘는 로그함수죠. 근데 여기 y는 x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 됐대. 근데 밑, 밑이 똑같이 이로 똑같단 말이야. 여기 지수 밑이 이고 로그 밑이 이고. 근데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라 그랬으니까 얘는 역함수에 대한 이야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우리의 기본형이 이의 x였고 얘의 역함수는 로그 이의 x였겠지. 근데 얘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옮겼고 y축 방향으로 삼만큼 옮긴 거야. 그럼 얘의 식이 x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될 거고, 그럼 얘는 이제 반대로 x축으로 삼만큼 가고 y축으로 a만큼 가야 된다고 했죠. 여기서 요 평행이동량이 서로 반대로 움직여야 된다고 했어요. 그럼 로그 이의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a만큼 이렇게 갔다 이 말이야. 됐죠? 그러면 그랬는데 그 식이 여기 요 식이 얘랑 같다 이런 뜻 아니겠어요? 그치? 그래서 요 식하고 저 식하고 둘이 똑같다라고 푸시면 되겠지. 그럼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삼에 플러스 a라는 거는 로그 이의 사엑스 마이너스 b랑 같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얘는 로그 이의 이의 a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x 마이너스 삼이랑 이의 a랑 곱해지겠지. 그게 사엑스 마이너스 b다 이런 뜻이겠지. 그럼 사엑스가 되려면은 여기가 x니까 이의 a제곱이 사가 될 수밖에 없고, 그럼 a가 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이 자리가 사니까 곱해주면 사엑스 마이너스 십이, 그러면 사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나와야 되므로 b는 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a 더하기 b는 십사가 되겠습니다.